안녕하세요. 주식 비트코인 알려주는 남자 주코남티비의 닥터운입니다. 어, 오늘은 유월 칠일 오후 여덟 시 팔 분 지나고 있습니다. 어, 비트코인 시장이 지금 오 퍼센트대 가까이 이제, 에, 급락을 하고 있는데요. 어, 미국에서 이제, 어, 바이낸스, 어, 코인 관련해서 조사 관련 이런 뉴스가 뜨면서 거기에 따라서 투자 심리가 안 좋은데 거기다 또 이제 한 번 더, 어, 찬물을 끼얹는 그런 상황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상당히 지금 흐름이 안 좋습니다. 어, 일단 뭐 일단 터진 거는, 어, 이미 오늘 터졌기 때문에, 어, 이 뭐 다들 보셔서 아, 아실 거예요. 예, 여기 보면은 비트코인, 바이낸스 코인, 어, 에스씨, 에스이씨 조사 이렇게 나와 있죠. 이거는 이제 이미 이제 터졌습니다. 터졌기 때문에 일단은 악재 해소를 보고요. 뭐 추후에 이제 여기에 따른 부분에서 좀 더 흔들릴 수는 있겠지만, 어, 지금 현재 이제 기술적인 부분에 있어 갖고, 어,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은 딱 한 가지입니다. 어, 일단 기술적으로, 어, 단기 바닥을 만들 수 있는 상황을 지금 박스권 형태로 지금 움직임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자, 제일 중요한 거는 지금 현재 다시 이제 이십 일을 돌파했다가 현재 다시 또, 어, 되돌림 파동이 나오면서 그 폭락을 하면서 이제 다시 깨졌다는 거죠. 어, 뭐 제가 이야기하는 부분은 변함이 없습니다. 어, 단기 트레이딩을 하시려고 하면은 이십 일 이평을 주가가 안착해주는 모습이 나온 다음에 요걸 확인하고 나서 이제 개별 종목들, 어, 단기 트레이딩을 하라고 계속 이야기 드리고 있죠. 안착할 것이다는 자기 생각입니다. 자기 생각. 뇌동매매는 하면 안 된다. 예, 무슨 말인지 이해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하지만 지금 현재 중요한 거는 최대한 꼬리까지 생각했을 때는 삼천육백만 원과 사천백만 원 여기 박스권 안에 있는 건 여전히 똑같습니다. 근데 오늘의 이 그 하락이, 어, 지금 그 영향이 좀 상당히 크게 이제 작용하는 것 같은데, 어, 이걸 이탈하고 내려간다? 어, 충분히 그런 부분까지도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어, 단기적인 흐름에서 이제 지금 낙폭과 그 낙폭과대 구간에 있는 거는 중장기적인 부분에서는 어, 낙폭과대가 있는데 단기 스윙 관점에서 봤을 때는 지금 과매수 구간에 들어있기 때문에 빠지는 것, 단기적으로 빠지는 거는, 어, 어쩔 수 없는 상황이라고 지금 현재 흐름을 봤을 때는
돼요?
이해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럼 어디까지 빠지냐? 예, 어디까지 빠지냐? 여기 앞전에 이제 크게 박스권 흐름을 한 개 보여드렸죠. 여기 삼천오백만 원과 고점 팔천만 원. 예, 여기 큰 박스권 흐름 안에 놀고 있습니다. 이 안에서 지금 단기 되돌림 파동을 나와, 그 되돌림 파동이 나오기 위한 흐름이 나와야 되는데 여전히 안 나오고 있죠. 사실 이렇게 단기적으로 앞으로 이렇게 그 하락이 나오고 나서 이 하락에 대한 중심을 빨리 회복해 주지 않는다는 것은 그만큼 시장이 수급이 많이 약하다, 심리도 많이 약하다 라는 어, 이게 증거이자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특징이라는 거죠. 자, 이 앞전에서도 이제 제가 여기 고점에서 빠졌을 때, 여기서 빠질 때 이미 어, 최대 하락폭은 여기다. 이쯤에서 이제 되돌림 파동이 나올 건데 최소한 기본적으로 육천사백만 원과 오천육백만 원, 예, 이왕이면은 육천사백만 원 찍어줘야지 이 단기 여기 만들어졌던 바닥이 안 깨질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진다 했는데 육천사백만 원 못 갔죠. 그래서 지금은 결론적으로는 이 단기에 찍어줬던 이 사천백만 원짜리를 지금 이탈했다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돼요? 예, 이거를 빨리 사천백만 원 빨리 회복해줘야지 사천팔백만 원도 가고 오천이백만 원, 오천육백만 원도 가고 하는데 지금 못 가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이제 저는 개인적으로는 중장기 흐름이 지금 보조지표상에는 낙폭 과대 구간에 있기 때문에 반드시 한 번은 반등은 나와줄 것이라고 보여지는데 그게 이제 사천팔백만 원까지 올라올지 그건 알 수 없는 겁니다. 하지만 어, 현재 상황으로서는 이슈가 계속적으로 안 좋은 것들이 나오기 때문에 계속 시장을 올라가지 못하도록 붙잡고 있는 그 상황이기 때문에 만약에 이 상태로 못 올라간다면은 우리가 이제 생각해야 될 부분은 이만큼 이제 빠지면서 이탈, 어, 사천팔백만 원 요 자리를 어, 지지이탈하면서 만들어진 이 하락폭만큼 한 번 더 빠져야 됩니다. 이거 대칭이론 아, 아시면은 예, 대충 이제 예, 대칭이론을 아시면 요거는 대충 이제 이렇게 이 정도 빠질 수 있는 어, 금액, 그 가격 그 구간이 나온다는 걸 이해를 하겠죠. 자, 그러면 이제 이게 이천사백만 원까지 빠진다 라고 보여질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되는데, 사실 저는 이제 그렇게까지는 생각은 하지 않습니다. 여전히 이 어, 바닥을 다지는 구간 안에서 그냥 사람들의 심리가 안 좋은 걸 이용해서 이슈들이 나오는 부분에 있어서 만약에 이걸 추세적으로 더 하락할 것 같으면 오늘 반드시 이렇게 내일 아침 아홉 시죠. 이 삼천육백만 원을 이탈해 갖고 쭉 장대 음봉을 만들어 줄 것이라 보여집니다. 하지만 장중에 내일 아침 아홉 시, 아홉 시 전까지 빠졌다가 올라오는 거는 저는 문제가 없다 생각합니다. 예. 그러면 내일 아침 아홉 시까지 장대 음봉을 이렇게 쭉 밀어버린다. 그러면 추가적인 하락을, 어, 추가적인 약세장의 어, 그 진입이 더 빨라진다는 방향으로 이렇게 보시고, 어, 지금 현재 단기적으로 그, 그 여기 들어가서 만약에 그 개별 종목들 이제 매매를 하셨던 분들은 리스크 관리가 필요한 시점이 될 수도 있다는 것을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어, 주가는 항상 내가 예상한 방향대로 가주면 좋지만 그 안에서 돌발 변수들은 계속 생깁니다. 그런 상황에서 이제 중요한 가격 라인들이 지지가 되고 안 되고에 따라서 추가적인 상승의 흐름이 어, 나올지 아니면 추가적으로 하락의 흐름이 나올지는 어, 그런 그 상황을 보고 이제 판단을 해야 되는 거죠. 과거에 계속적으로 제가 이야기하는 건 심리가 지금 최악이기 때문에 좀 그 상승하는 부분에 있어 갖고는 상대적으로 호재가 나오더라도 그 호재도 시장에서 제대로 이제 평가를 받지 못하는 상황인 거죠. 그래서 그러나 반대로 이제 심리적인 부분이 너무 악하다 보니까, 안 좋다 보니까 악재는 또 평가 자체가 일이라면 그걸 십으로 해석하는 그런, 어, 과대 해석하는 부루, 그런 부분이 나오고 있으니까 지금 상당히 안 좋은 겁니다. 어, 하지만 이제 우리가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기술적인 그 부분에 있어서 지지저항 관련 관점으로 봤을 때는 중요한 지금 박스권 안에서 어, 지금 바닥을 만들기 위한 노력을 하고 있는 중이고, 오늘 한 번 더 이야기하지만 여기 삼천육백만 원 강하게 이렇게, 어, 음봉으로 내일 아침 아홉 시까지 밀어버리는 그런 흐름이 나온다면 추가 하락까지도 생각을 해야 된다. 하지만 저는 이제, 어, 단기 낙폭 과대 구간에 이렇게 나와 있기 때문에 이 삼천육백만 원을 이탈하는 흐름이 과연 나올까 하는 생각인 거죠. 예, 여전히 저는 되돌림 파동이 나와야 되는 거고, 지금 현재 이십이라고 이렇게 와리가리 하면서 이제 흐름을 만들어주고 있는데, 만약 이게 현재 상황에서 못 간다면은 시간이 좀 더 필요하겠지만 이 육십 일선이 좀 더, 어, 내려올 때까지 이렇게 요 안에서 놀다가 육십 일하고 이게 수렴이 된 상태에서, 어, 위로 이제 탄력적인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라고 생각하는 거죠. 과거에도 보면은 바닥권에서 이렇게 최소한 한 두 달에서 두 달 반, 석 달 가까이 이렇게 쉬어, 그, 그 바닥을 잡아주는 흐름이 항, 항상 나왔다는 거죠. 예, 여기서는 하락하고 나서 바닥을 잡는 흐름이 여기 한 두 달 정도, 석 달 정도 여기 똑같이 나왔다는 거죠. 그러나 이제 결과론적으로는 바닥을 잡고 나서 돌파 이후에 지지한 척하고 추세를 돌려주는 흐름이 나왔어, 나왔으면 좋았겠지만 안 나오고 이탈하고 원 상태로 돌아왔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중요했던 지지 라인까지도 이탈하고 추가적인 하락을 할, 하려고 이렇게 지금 그 할 수 있는 그런 어, 위치에 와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은 결론적으로 그 여기서 한 가지 더 이평선하고 같이 연결, 연관지어서 본다면은 이전까지 여기, 여기를 기준으로 딱 봤을 때 주가가 이제 여기, 여기, 여기 현재, 현재 여기죠.
주가가 여기 요 구간으로 봤을 때 요전까지는 추세가 있는 자리였습니다. 이백사십 일선을 이탈하기 전까지. 하지만 깨지고 나서 어, 여기 주황색 선 이 년선까지 사백팔십 일선까지 밀어버리고 여기서 지금 현재 바닥을 만들려고 했지만 결론은 어떻게 돼요? 이백사십 일을 넘어가지 못하고 다시 되밀리는 형국이 나왔다는 것은 지금 현재 여기서 이 상태로 추가적인 약세장이 어, 으로 만들어져서 어, 큰 흐름의 조정 그 삼파가 나오는 어, 국면에 접어들 수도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이게 어, 주가는 근데 이제 항상 쭉 이렇게 빠지진 않습니다. 항상 쉬었다가 올라가든지 아니면 내려가든지 이렇게 방향이 정해져야 되는데, 현재 이제 시장 상황이 계속적으로 안 좋아지고 올 요번 주 어, 하고 다, 다음 주인가 이렇게 요번 주인가요? 아무튼 씨피아이 지수 발표가 있어요. 물가 상승률, 뭐 소비자 물가 상승률 이제 그 물가 관련해 갖고 이제 발표가 있는데, 이게 현재 한 그 저 두 달 전부터 해갖고 이제 거점 정점을 찍고 이제 좀 꺾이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만약에 이번에 어 기조적으로 이렇게 예, 추세적으로 이렇게 꺾이는 모습의 이제 그 지표가 나오면은 시장은 좀 그 확실하게 좀 달라질 수 있는 반전의 어, 계기가 될 수 있지만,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이게 좀 더 추가적인 폭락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상황이 흘러갈 수도 있다라는 부분이 좀 걱정되는 부분이지만, 어찌됐든 현재 이제 중요한 자리에 와 있으니 여기서 내가 단기적인 트레이딩을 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여전히 이십 일선을 안착하는 걸 보고 들어가야 되고, 내가 이미 물려있던 사람은 되돌림 파동이 나오면 개별 종목들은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갈 수 있으니까 그때 빠져나올 생각을 계속 하라고 강조해드립니다. 자, 그러면 여전히 이제 비트코인의 큰 흐름은 그렇게 됐다 하더라도 개별적인 종목들 흐름을 볼까요? 예. 제가 어저께 이야기했다시피 개별 종목들 같은 경우에도 지금 단기적인 박스를 만들고 지금 돌파를 시도해서 지금 지지 안착하려고 하는 모습이 나오죠. 뭐 이캐시 이런 것들. 그러면 다른 종목도 마찬가지입니다. 돌파 이후에 지지 안착하려고 하는 모습, 이런, 이런 것들. 이런 종목들은 단기적으로 이렇게 그 대응을 해봐도 괜찮다는 거죠. 하지만 비트코인이 확 무너진다? 그러면 얘들 같은 경우도 이렇게 나올 수가 없다는 겁니다. 시장에 이제 종목들을 찍어보면은 저는 개인적으로는 비트코인이 강하게 이렇게 시장을 뺄 것 같지는 않다, 그렇게 생각되는 거죠. 안 그러면 이미 이제 기본적인 알트코인들은 더 밀어 제낄 거라는 거예요. 근데 요렇게 바닥 단기 박스권을 만들고 있는 이런 종목들을 쉽게 이렇게 더 추가적인 하락이 나올 수 있는, 어, 그런 자리보다는 지금 돌아갈 수 있는 에이다 같은 경우에도 어제 이야기했는 것처럼 추세적으로 내려와서 추세 돌파하고 나서 지-, 중요했던 저항 라인, 예, 요거 지지해주는 모습 나오죠. 그러면 어떻게 돼요? 단기적인 추세가 나와야 된다. 하지만 비트코인이라는 큰 시장의 주도주가 무너지면 이거 다 깨진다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어, 그 극단적으로 생각할 그 할 수 있는 상황이 나올 수도 있지만 지금 현재 주-, 개별 종목들의 이제 주가의 흐름을 봤을 때는 과연 그렇게 극단적인 상황이 연출될까 하는 부분도 이렇게 의구심이 드는 거죠. 그래서 이왕이면은 현재는 크게 전체적인 흐름을 봤을 때는 나쁘진 않는데 비트코인이 무너지면은 예, 주, 주도주가 무너지면은 예, 같이 무너질 수 있으니까 이왕이면은 매매를 할 때, 개별 종목을 매매할 때 하더라도 이 자, 비트코인 기준으로 이십일선이 돌파 이후에 지지한 척 하는 모습, 그리고 직전 고점을 돌파해주는 모습, 이런 것들을 확인하고 해도 안 늦다는 걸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종목들은 비트코인만 안정적으로 자리가 잡히면은 충분히 이런 종목들 지금 현재 어, 트레이딩 가능한 구간에 와 있으니 어, 이런 부분들은 비트코인의 흐름을 잘 관찰하시면서 지속적으로 체크하시면서 어, 같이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칩니다.